루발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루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모니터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장비를 다시 가져오면서 백사십사에서 오백사십 헤르츠로 다시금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판은 헤이븐인데 이게 지금 최근에 저희 집에 왔다 간 친구들이 많아서 감도를 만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대
하지만 이 준비 시간 십육 초가 남았을 때 당연히 설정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전쟁터에 총을 안 들고 가는 것처럼 감도를 맞추지 못한 채로 일 라운드를 마무리하게 되는데, 이 라운드에는 셰리프를 들고 미드를 먹으러 갔습니다. 지금 보시면 적팀 아이소가 방벽을 쓰는 소리를 듣고 미리 벽 밖으로 나오기 전에 배리어를 벗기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이 오백사십 헤르츠의 진가가 나오는데 확실히 다른 사람들보다 약 두 배 정도 평균적으로 많은 프레임을 소비하다 보니까 총이 잘 맞긴 하더라고요, 진짜.
이게 라스트요.
이렇게 일 라운드를 지고 이 라운드 에코 스틸을 하게 됩니다. 헤이븐 하면 보통 A 사이트 러쉬를 많이 가실 텐데요. 그때 이 A main에 오퍼가 있다면 다시 한번 무조건 피킹을 나오니까 이렇게 에임을 가까이 대고 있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이트를 뚫을 때 괜히 디폴트 설치 자리에서 어슬렁거리지 마시고 이렇게 백 사이트나 아니면 안쪽 기역자 자리까지 들어와 주시는 게 중요해요. 결국에 이 엔트리라는 캐릭터의 본분이 사이트를 뚫어주는 것이니만큼 사이트에 빈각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상황이 된다면 이런 식으로 적팀이 나오는 곳을 미리 보고 있을 수도 있겠죠. 십일 라운드에서는 garage 러쉬를 뛰어봤는데요. 사실 헤이븐 러쉬 중에 가장 쉬운 곳이 바로 이 garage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저 오멘 연막 하나만으로도 garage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지고, 또 적팀 제트가 아까부터 오퍼를 든다는 정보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확실하게 오퍼레이터 총알을 빼기 전까지는 눈총을 사용해 주는 거. 여기서 만약 제가 들어가다 죽었다면 당연히 뒤에 있는 친구들도 살아있을 수 없었겠죠. 최근에 피드백을 받으면서도 사실 불멸 Radiant가 돼도 이 레이나 눈총의 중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 레이나 하면은 그냥 에임만 좋은 사람들이 하는 캐릭터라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더더욱이 스킬에 의존을 하지 않으려는 모습이 강한데, 레이나 눈총은 정말 필수 스킬 중 하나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제가 헤이븐 수비 때는 항상 하는 루틴 같은 게 있는데요. 바로 이 윈도우를 초반 이 초 동안 봐준 다음에 킬조이 포탑에 안 찍히는 범위에서 적팀이 머리만 빼꼼 나오는 걸 보다가 안 나오면 포탑 부수고 빼기. 이게 포탑을 안 부숴놓고 가면은 결국에 적팀이 뒤를 볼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부수고 가야 심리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이트를 먼저 먹었다면 수비 때도 마찬가지로 처음 들어가는 사람은 멈추지 않고 쭉쭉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죽더라도 뒤에 따라오는 친구들이 그걸 보고 트레이드를 내주기만 한다면 우리의 공동 목표인 승리에서 그닥 벗어나는 경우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미드전을 할 때 지금부터는 프레임 단위로 조금 쪼개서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에임을 두고 있는 위치를 보시면 제가 에임을 갖다 대는 게 아니라 적팀이 제 에임 안으로 들어오게끔 만들거든요. 근데 이게 저도 잘 설명하긴 좀 어려운데 어쨌든 그냥 저 자리만 외워두고 쓰셔도 사실 불멸 Radiant까지 쭉 써먹을 수 있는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이제 삼 대 오 C사이트 retake입니다. 저는 이 연막 안에 미리 먹으면서 처음에는 연막 안에 들어오는 녀석만 잡으려고 하다가 적팀이 백 사이트를 먹을 생각이 없어 보이길래 그 상태로 밀고 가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오멘 연막이 꺼지기 전에 오른쪽 구석까지 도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애매한 각이라는 거는 양쪽에서 적이 튀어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곳을 뜻하기 때문에 저렇게 조금 복잡한 상황에 오히려 얼어붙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웬만하면 내가 복잡할수록 한 군데를 밀고 갔을 때 훨씬 효율이 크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매치는 똑같이 도쿄, 또 스플릿 제가 잘하는 맵 중 하나죠. 스플릿 일 라운드에는 이제는 진짜 제가 최근에도 몇 번의 강조드렸는지 모르겠지만 B main 스타트를 혼자 도세요. 그리고 멈출 필요도 없어. 발소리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돼. 웬만하면 일 라운드에 감시자가 B를 안 올 뿐더러 B에 있는 친구들 백업 뒤지게 빨리 갑니다. 명심하세요. 여러분들이 Radiant건 불멸이건 초월자건 심지어 아이언이건 솔랭은 랭크 게임일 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회하듯이 모든 각을 체크하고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또 꿀팁 드리자면 계단에서 나오는 적 잡을 때는 미리 애매한 데까지 에임을 빼놓으세요. 에임을 딱 붙여서 나올 수가 없는 앵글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게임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아실 수 있을 거다. 그리고 게임 중반부가 지나서는 어떻게 B lurking을 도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사이퍼가 B 세팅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점프 피킹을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점프 피킹도 없고 약간 경비병이 없다는 느낌이 들면 그냥 그 상태로 쭉 밀어버리십시오. 사실 여기서 씨티까지 먹으러 가는 거는 조금 무리였지 않은가 싶은데 적팀 테오가 바보짓 하는 덕분에 저는 너무 좋은 자리까지 얻을 수 있었고요. 사실 이 앵글이야말로 스플릿 A main 루인존처럼 똑같이 적팀의 머리만을 노릴 수 있는 각이 아닌가 싶어요. 마지막으로 남았던 오멘은 B main 앞에서 찍혔는데 제가 오른쪽을 밀고 체크하니까 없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왼쪽으로 올 거니까 앉아서 죽여주기. 너무 쉽잖아. 그대로만 따라해. A 사이트 러쉬를 갈 때는 웬만해서는 눈총을 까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눈총을 안 까서 제트가 죽었고요. 적팀 제트는 이제 루인존을 쓰는 친구였는데 보통 루인존 쓰는 친구들이 한 번 더 나오기 때문에 저 녀석을 먼저 잡아주려고 했지만 램프에 있는 오멘이 거슬려서 그게 불가능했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정리해도 딱히 늦진 않습니다. 스플릿이 맵에 높낮이가 있어서 초보분들이 플레이하기 어려운 맵 중 하나인데 뭐 저 같은 경우에 웬만하면 찍고 쏘는 그만이기 때문에 물론 상대도 저만큼 하는 친구가 있으니까 너무 까불어서도 안 되겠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세 명을 말도 안 되게 잡았으면 남은 팀원이 뭔가 해주길 바라는 게 인간의 심리잖아요. 이 사이퍼가 운전을 하는데 오퍼를 들고 갑자기 서든어택도 아닌데 패줌을 합니다.
아니, 중간에 한 번 더 가야지.
이 녀석은 계정을 산 것 같던데 진짜 이런 애들이 날이 가면 갈수록 많아져요. 그리고 스플릿은 이제 수비맵인데 적팀이 수비를 못하니까 저지 같은 걸 쓸고 까불기 시작하더라고요. 심지어 뭐 저한테 핵이라면서 적팀 오멘은 욕까지 했는데 저렇게 샷건으로 수비하는 것보다는 사이트 인원을 늘려서 오히려 적을 들어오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저런 식으로 나와서 막으면 죽어버렸을 때 사이트가 밀리는데 수비가 편한 맵이라는 건 사이트가 밀렸을 때 극도로 불리해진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뭐 후반부는 딱히 이견 없이 두 번째 판까지 빠른 승리가 가능했어요. 세 번째는 저의 마음의 고향 홍콩으로 돌아왔는데 하필이면 요즘 제가 가장 싫어하는 프랙처가 걸렸습니다. 일단 프랙처가 짜증나는 이유가 엔트리를 하든 감시자를 하든 사이트를 좀 시원하게 미는 게 불가능해요. 왜냐면 맨날 애들이 숨어있거든. 그렇다고 밀면 이런 식으로 죽어. 게다가 이게 lurking도 그렇게 쉬운 맵이 아니라서 이번 시즌 로테이션 중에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맵이 아닐까 싶은데요. 심지어 팀 엔트리 조합이 레이나와 아이소였기 때문에 이게 적을 아무리 많이 잡아도 본대 쪽이 막혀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아시아 서버 계정을 몇 판 안 하다 보니까 한 세 판만 이겨도 엠엠알이 올라가서 잘하는 녀석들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오백사십 헤르츠의 또 진가가 나오는데 one tap이 너무 잘 맞아요. 옛날에 그 감도가 돌아왔어. 지금 제가 또 유튜브 보시는 골수 팬분들을 위해서 사 년 전에 쓰던 감도인 사백에 영 점 사사를 쓰고 있는데 저감도인데 빠른 마우스 그리고 고주사율 모니터가 함께하니까 두려울 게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오퍼레이터보다는 밴달로 좀 뽕을 뽑아보는 게 낫겠다 싶어서 계속 무한 푸시를 나갔습니다. 일단 사이트에 있는 레이즈 잡자마자 바로 씨티 들어가는데 지금은 들어가도 딱히 상관이 없죠. 왜? 적팀이 자리를 아직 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식당까지 체크를 했다면 아직까지 A 사이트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겠구나 싶어 보다가 아케이드에 찍힌 적을 잡으러 갔는데 이때 튀어나오더라고요. 싸가지 없게. 라스트 레이나는 아케이드였으니까 그 상태로 쭉 밀고 가서 또다시 앉아서 피킹해줍니다. 맛있는데 스코어는 개판이야. 언제 끝나냐. 팀원들이 흐름을 못 잡을 때는 어쨌든 간에 떠먹여주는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럴 때 쓰기 좋은 총 중에 하나가 또 오퍼레이터인데요. 저는 땅에 떨어진 팬텀과 오퍼레이터를 적절히 조합해서 상황에 맞는 무기를 선택했는데 지금도 보시면 아무런 info가 없을 때는 피킹을 안 나가다가 info가 나왔을 때는 오히려 오히려 줌을 키고 가죠. 이게 또 초보분들은 줌 키고 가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시던데 오퍼레이터 드는 분들이 줌 키고 가는 거 두려워하시면 그냥 내리셔야 됩니다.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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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야, 뭐 하나 안
이렇게 세 번째 판까지 빡캐리 하면서 전성기 루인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왔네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어,